안녕하세요, 타조엄마예요. 오늘은 얼갈이 열무 물김치를 시원하고 맛있게 한번 담아볼게요. 열무랑 얼갈이 각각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자, 열무를 먼저 손질해 볼게요. 열무 끝에 무를 귀찮아서 잘라버리기도 하는데 이게 들어가면 훨씬 더 시원해요. 칼로 살살살 긁어서 껍질을 벗겨줍니다. 이음새 부분의 시커먼 부분은 칼로 도려냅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껍질을 벗겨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열무 손질 완성이에요. 얼갈이를 손질해 볼게요. 이게 너무 지저분할 때는 흙을 한번 세척해 줘도 돼요. 앞부분을 자르고 이렇게 툭툭 자르시면 돼요. 잎사귀 끝이 지저분한 거는 버려주시면 돼요. 흙이 굉장히 많아요. 절이기 전에 꼭 한 세 번 정도 세척해서 흙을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풋내가 나지 않도록 살살 다뤄주세요. 이렇게 천일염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 준비합니다. 세척한 얼갈이와 열무를 볼에 담아주세요. 천일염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또 담아주세요. 천일염을 또 켜켜 뿌려주세요. 층층이 다 뿌려줬어요, 한 컵을. 자, 물 이 리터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천일염 이분의 일 컵을 부어줍니다. 소금을 잘 녹여주세요. 녹인 소금물을 위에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소금이 잘 녹겠죠. 저는 사십 분만 절여줄게요. 그리고 중간에 이십 분쯤 되었을 때 위아래를 한번 뒤집어 줄게요. 잘 절여지도록 뚜껑을 덮어줄게요. 오늘은 찹쌀풀이나 밀가루풀 대신에 삶은 감자를 으깨어서 넣어줄 거예요. 감자 두 개에 삼백사십 그램이에요. 감자 껍질을 깎아왔어요. 익히기 쉽게 이렇게 잘라줄게요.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익혀줄게요. 예, 감자를 담아주세요. 물을 조금만 부어줍니다. 위에다가 좀 뿌려주세요. 전자레인지에 상태를 보시고 한 팔, 구 분 정도 익혀주시면 돼요. 전자레인지에 한 팔 분 돌려왔거든요. 젓가락으로 찔러보세요. 설 익으면 안 돼요. 완전 푹 익어야 돼요. 아, 완전 잘 익었거든요. 자, 얘를 식혀줄게요. 찹쌀풀이나 밀가루풀 대신에 이 감자를 익혀서 넣어주면은 똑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이게 탄수화물이잖아요. 이렇게 한번 식혀주세요. 그 사이에 이십 분 정도 지났어요. 자, 한번 상태를 볼게요. 숨이 확 죽었죠? 위아래를 뒤집어 줄 건데 막 치대면 풋내 납니다. 살살 뒤집어 주세요. 살살. 이렇게 살살.
이십 분을 좀 더 절여줄게요. 이제 야채를 잘라줄게요. 홍고추 열 개와 청양고추 두 개를 준비하세요. 꼭지를 따고 믹서기에 갈기 쉽게 이렇게 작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 준비합니다. 양파 한 개를 반을 잘라서 한 개는 채 썰어 줄 거예요. 자, 꼭지를 땁니다. 그래야지 양파가 뭉쳐 돌아다니지 않아요. 이렇게 얇게 채 썰어 주세요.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분리해 줍니다. 나머지 양파는 믹서기에 갈기 쉽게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주세요. 쪽파나 대파를 준비하세요. 저는 지금 쪽파가 없어서 대파 흰대 백 그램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길이로 자릅니다. 일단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잘라줄게요. 양파채와 함께 이렇게 담아주세요. 얘는 믹서기 갈 거 아니에요. 나중에 넣을 거니까 이렇게 따로 준비합니다. 배, 음, 이분의 일 개. 저는 좀 작아서 조금 더 넣었어요. 한 삼백 그램 정도 됩니다. 껍질을 다 까주셔야 돼요. 믹서기 갈기 쉽게 듬성듬성 잘라주세요. 마늘은 열다섯 알에서 한 스물 알 준비하시고 생강은 한 십오 그램 정도 준비하세요. 자, 이렇게 믹서기에 갈 거 다 준비해 줍니다. 믹서기에 갈아줄게요. 이 고추가 잘 안 갈리거든요. 그래서 고추를 먼저 갈아줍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갈아주세요. 감자 삼백사십 그램 다 넣어주세요. 배 이분의 일 개 삼백 그램, 그 다음 양파 이분의 일 개 백 그램, 그다음 생강 십오 그램, 마늘 스물 알 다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 멸치액젓 백 밀리리터 이분의 일 컵, 여기에 꽃소금 세 큰술 넣어줄게요. 자, 꽃소금 세 큰술. 나머지 미세간은 최종적으로 간 조절하면 됩니다. 단맛은 뉴슈가를 넣어줄게요. 이런 작은 차숟가락으로 이렇게 크게 한 티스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갈아줄게요. 아, 이제 곱게 잘 갈렸어요. 자, 이렇게 준비해 둡니다. 이제 사십 분이 다 되었어요. 절인 상태를 볼게요. 어, 엄청 잘 절여졌어요. 한 번 더 뒤집어 줄게요. 보시면 이렇게 휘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휘어지면은 잘 절여진 거예요. 자, 소금물을 버려줄게요. 자, 역시 씻을 때 살살 씻어주세요. 이렇게 살살 그래야지 풋내가 나지 않아요. 이렇게 가볍게 한 번만 세척해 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씻어도 짠맛이 다 빠지거든요. 가볍게 한 번만 세척했습니다. 채반에 담아서 십 분 정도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를 뺀 야채를 다 집어넣습니다. 중간중간에 켜켜이 양파와 대파를 넣어주세요.
양파와 대파를 다 넣어줍니다. 갈아둔 양념을 싹 다 부어줍니다. 물 조금만 해서 이렇게 헹궈 넣습니다. 물 삼 리터 넣어줄게요. 막 휘젓지 마세요. 아직까지는 풋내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살 섞어줍니다. 자, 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저는 간이 딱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입맛에 따라서 싱겁다면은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하시고 짜다면 물을 조금 더 추가하셔서 간을 조절하시면 돼요. 음. 자, 물은 삼 점 오 리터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에요. 실온에서 조금 숙성한 다음에 냉장고에서 숙성시키고 나서 먹어야지 맛있어요. 그냥 바로 냉장고 집어넣으면은 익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한여름에는 실온에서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숙성한 뒤에 냉장고에 넣고 한 삼, 사일 이상 숙성시켜서 새콤해질 때 그때 드시면 맛있어요. 여러분도 얼갈이 열무 물김치 맛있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